이 커피는 상당히 타이트하게 그라인딩이 됐습니다. 제 선택은?
제 선택은요?
안녕하세요, 노유민코페 대표 노유민입니다. 국내최초 리뷰! 이태리에서 막 비행기 타고 날라왔습니다. 명품 브랜드 메저 코니 에스지가 드디어 국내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 오늘 리뷰를 도와주기 위해서 메저 공식 수입사인 이알 코퍼레이션에서 나와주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메저 공식 수입사 이알코퍼레이션 전략기획팀의 허지호 부장이라고 합니다.
전략적으로 오셨습니다. <laughs> 프랜차이즈 요식 업계에 백종원 선생님이 있다면 프랜차이즈 커피 용품 납품계에는 바로 이분이 계신다고 합니다. 맞아? <laughs>
예, 계속 예, 꾸준하게 프랜차이즈 쪽 공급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알 코퍼레이션에서 납품하는 업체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많이 아시는 이제 백다방, 컴포즈 커피.
컴포즈, 메가, 백다방이 번화가 가면 다 붙어 있잖아요.
네.
메저 다 들어간다는 얘기네.
일부 브랜드를 제외하고는 많은 브랜드에 저희가 그라인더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알 코퍼레이션에 납품 안 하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 출시한 메저사의 저울 기반 그라인더 코니 에스지가 새로 나왔는데 지금 국내에 이거 한 대뿐이 없는 거죠.
네, 지금 저희가 샘플 물량을 받아놓은 게 있어서 오늘 최초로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국내 최초 아니면은 리뷰를 안 해요.
네.
국내 최초 말고 세계 최초인 것 같던데?
어, 리뷰가 지금 해외 유튜브 동영상도 보면 네네네.
아예 없어요. 수입사 영상밖에 없어.
아, 맞습니다.
세계 최초 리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궁금한 게 얘가 지금 소비자가는 어떻게 됩니까?
소비자가는 저희가 삼백만 원대로 일단은 책정을 해놨습니다.
아, 얼리버드 특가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가격을 과감하게 할인을 적용을 했고요.
음.
오십만 원 상당의 할인이 들어갈 걸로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어, 엄청난 할인이 들어가네요.
네.
손해보는 거 아니야?
얼리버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저희도 감수를 하고 할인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나서 사전 예약을 바로 시작하시는 거죠.
네. 바로 시작을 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채널 고정!
채널 고정!
본격적으로 메저 에스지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
네, 크게 외관적으로 본다고 하면 코니 에스지 제품이 높이가 약 사 센티미터 정도 올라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변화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 앞쪽에 이제 저울 기능 포터필터 거치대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퍼 용량은 어떻게 되나요?
기존 코니 S와 같이 일 점 삼 킬로그램의 hoppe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포도포도 이렇게 장착을 해놨는데 용량이 어떻게 되나요?
숏 hopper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그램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스페셜티 매장이라든가 혹은 이제 홈카페에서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 저희가 숏 hopper도 따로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번에 얼리버드 특가 때만 한정 수량 선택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노유민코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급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호퍼에 클랩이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네. 아, 요거 같은 경우는 각 매장별로 원두의 어떤 name card라든가 원두를 소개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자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본인 카페에서 어떤 원두를 제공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어필을 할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나 같은 경우는 <laughs> 예전에 없어가지고 양면 테이프로 붙였거든요. 아, 요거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액세서리가 궁금하거든요. 하나씩 설명해 주세요.
오른쪽 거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제 다들 아시는 이제 그라인더 청소솔.
디자인상 이렇게 청소하기 편하게끔 좋게 돼 있네. 얘를 이렇게 열어서, 아, 꺾여져 있구나.
네. 네.
예전에는 청소하려면은 요거 풀었거든. 얘를 요렇게 꺾여 있으니까 청소하기 너무 편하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꺾여서 나왔구나. 그리고 얘는 이제 원두 받침대.
네.
분쇄된 커피 가루를 청소하기 편하게끔 받쳐놓는 받침대고, 새 건데 이렇게 뜯으면은 내 거면 내가 뜯겠는데 내게 아니야.
네. 네.
어, 쇠볼이 있는데 이거 뭐야?
<laughs> 네, 구슬처럼 보이시는데 초기 세팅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 구슬 가지고 칼리브레이션을 어떻게 하나요?
칼리브레이션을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요 위쪽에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삼선.
그리고 요 화살표 버튼으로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 공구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엔지니어 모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삼선 버튼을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게끔 나오는데요. 굉장히 좀 간단하게 해놨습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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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서비스 엔지니어 모드로 들어가게 되고요.
오, 다 한글이야.
네, 전 세계 십구 개국어를 메저에서 다 넣어놨기 때문에 그 중에 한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음. 쭉 내리다 보면,
네, 한글로 교정이라고 나와 있고요. 다시 한번 삼선 버튼 눌러주시면 그라인더 교정을 확인해 주십시오 라는 문구가 뜨고요.
음. 음.
여기는 바로 삼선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포터필터를 넣어주고,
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삼선 버튼을 눌러주시면 교정 분동 추가라는 이제 문구가 뜨는데요. 요때 아까 보여드린 구슬처럼 보이는 부품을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삼선 버튼을,
바로 되네?
네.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 보이시는 portafilter 거치대가 이 무게를 인지를 해서 계속해서 portafilter를 인식을 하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저울이라는 거죠?
네, 저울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아, 이건 뭐예요?
portafilter 원두 dosing을 하는 데 있어서 최상의 위치를 좀 잡기 위해서 나사를 풀어서 위아래로, 네.
올렸다가,
네. 코니 S에서는 없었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나사가 이제 작은 게 있습니다. 풀어주시게 되면 양쪽에 다 육각 나사가 있고요. 앞뒤로 간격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portafilter를 놓게 됐을 때 dosing을 하면서 최대한 portafilter의 정중앙 혹은 안에 넘치지 않게 담길 수 있게끔 미세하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음. 뭐 이거 너무 좋다. 예전 거는 내가 조절을 못했다, 앞뒤로.
맞습니다. 네.
이게 없으면 dosing ring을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위에 또 dosing ring이 올라가야 되고, 그렇게 되면 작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한 번 더 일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번거로워지실 수가 있는데,
아, dosing ring 사용하지 말라고 앞뒤까지 내가 조절하겠다.
예.
그리고 그 다음은,
양쪽에 붙은 부품 같은 경우에는 portafilter 같은 경우에 이제 높낮이가 브랜드마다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하시게 되면, 네.
아, 높낮이가 다 틀려. 그래서 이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서비스로 이렇게 더 긴 것도 있어.
네.
어, 여분으로 더 있다는 거. 바스켓 큰 거 쓰는 머신들은 좀 더 긴 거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낮은 portafilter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낮게 사용해서 사용을 하면 된다. portafilter 거치할 수 있는 게 높낮이 간격, 앞뒤 간격까지 다 할 수 있다.
네, 본인이 갖고 있는 portafilter에 최적화된 추출 세팅을 위해서 디테일하게 다 컨트롤을 할 수 있으십니다.
코니 에스지는 저울 기반이잖아요. 만약에 저울을 하다가 시간으로 바꾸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 역시 가능합니다. 쉽게 보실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삼선, 네, 요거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음.
한 번 더 눌러주시고 그라인더 설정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아, 아,
일시 정지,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초 기반의 모드로 분쇄 모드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서 중량일로 추출을 하실지 시간으로 추출을 하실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삼삼 버튼을 누르면 시간으로.
예.
그러면 이렇게 나가면 시간으로 바꿨어.
네.
오, 이 지금 저울 기반 그라인더잖아요.
네.
반응 속도도 아카이아 그라인더보다 빠르고 또 영 점 영일 단위야.
음.
커피 그라인딩을 했을 때 오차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그 부분을 확인한 결과 백 번 정도를 테스트했을 때 오차 범위는 영 점 일사 그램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엣진 거라든지 마이크로닉 지비더블유 테스팅을 해봤을 때 오차 범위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거든요.
예.
크게 날 때는 영 점 삼까지 나. 근데 얘는 영 점 영일 더 정교한 거지.
그만큼 숫자를 보셨을 때 영 점 일과 영 점 영일과 분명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제가 오시기 전에 며칠 테스팅을 해봤는데 장난 아니게 민감하고 빨라요.
네. 아,
portafilter 올렸을 때 이 반응 속도 보면 바로 영 점 영. 와, 이렇게 빨라요. 그냥 portafilter 올리자마자 영 점 바로 잡혀.
흔히 쓰는 저울들을 비교를 했을 때 그보다 배 이상 빠르게 인식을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오차 범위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테스트를 여기서 직접 해보죠. 메저사에서는 영 점 일사 그램 정도 차이가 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진짜 그렇게 되는지 이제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메저사가 구라를 치고 있는지 <laughs> 한번 테스팅을 진짜 해봐야지 우리가.
<laughs> 네.
저울을 영 점을 잡고 portafilter를 올리고, 우와, 영 점 영이.
실제로도.
두 번째, 아, 또 긴장됩니다. 와, 영 점 영이. 미쳤다 진짜. 십삼 점 구팔. 와, 한 번 더 마지막.
네. 네.
정확한 거 알겠는데 삼 세 번.
네.
우리나라는 삼 세 번이잖아.
더 하셔도 됩니다.
응.
계속. 네.
아이고, 원도 아까워.
<laughs>
<laughs> 세 번째, 우와, 십삼 점 구오, 영 점 영오.
네.
저울 한번 올려. 와, 십사 그램.
네. 네.
어, 메저가 아주 칼을 갈고 나왔네요.
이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저 수고했죠.
<laughs>
<laughs> 이렇게 측정을 해봤고요.
네.
메저 코니 에스지에 대한 어떤 성능은 제가 알겠어요.
네.
완벽해.
네.
내가 봤을 때 미쳤어.
네.
유지보수는 어떻게 합니까?
유지보수 또한 기존의 이제 코니 S와 동일한 유지보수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일단은 먼저 호퍼를 분리를 해주시고 위에 나사만 네 개만 풀어주시면 그대로 이제 칼날이 교체가 될 수 있는, 네.
네. 음. 뚜껑을 까야 되는구나. 뚜껑을 까고 이게 네 개를 다 푸는 거야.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개를 제거를 하고
칼라를 그대로.
이렇게, 그리고 위에 이렇게 청소를 하고 다시 그냥 그대로 덮어주시면 구성 끝.
네. 네.
예전에는 이거 나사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를 풀어가지고 했었거든.
네.
그래서 다시 조이면 분쇄도 잡았던 게 틀어졌어. 요거 네 개를 그냥 풀르고 청소하고 다시 꼽으면 원래대로 내 분쇄도가 그냥 그대로 있는 거지. 요게 대박이야. 저는 또 궁금한 게 메저 본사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가서 뭐 하고 오신 거예요?
일단 일하러 갔고요. 오늘 소개해주신 코니 에스지 제품에 대한 어떤 알앤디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도 같이 체크를 했고, 이 회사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주구장창 그라인더만 만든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지금 뭐 거의 칠십 년 이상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노하우들을 비롯해서 칼날. 네.
얘가 그 메저 코니에 들어가는 가장 많이 사랑받는 니체 제로에도 들어가서 많이 사랑을 받잖아요.
네. 네. 메저사에서 직접 칼날을 가공을 합니다.
아, 여기서 가공을 해요?
네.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칼날을 깎아놨거든요.
음.
실제로 가서 보면 그 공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칼날을 하나 만드는데 그 공정이 수없는 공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칼날 하나를 디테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공정이 들어가는지 많이 깨닫고 왔습니다.
음. 괜히 메저 메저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예. 에스지 라인도 패밀리 룩으로 쫙 출시가 될 것 같다는 얘기.
공식적인 답변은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을 것이다.
음.
대신 요거는 조금, 네.
예. 제가 알기로는 다음에는 또 V 시리즈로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이태리 전화해봤어.
<laughs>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만 아는 걸로 추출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궁금한 게 많은 분들이 이 영 점 일, 영 점 이 그램 오차 범위에 되게 민감해 하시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맛을 구분할 수 있는지. 저울 기반 그라인더가 나왔다는 거는 한 번 더 추출 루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저울 기반 그라인더가 나왔다고 생각을 드는데 영 점 영일에 목숨을 거시는 분들이 있어.
맞습니다. 네.
느낄 수 있을지 맛으로 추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원두는요, 노유민코페 게이샤 블렌드 레인보우 대시 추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스페셜티에 가장 적합한 그라인더가 메저 코니 에스지예요. 영 점 영일 그램이라도 아껴야 됩니다.
네. 아, 그럼요.
네.
네.
우와, 영 점 영삼. 아니, 저는 궁금한 게 코니 S랑 에스지랑 분쇄 속도는 차이가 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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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없고요. 똑같습니다.
아, 저울 기반인데.
네. 둘 다 똑같은 오백 알피엠 구동을 하고 있고요.
어. 맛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영 점 영일 그램 차이인데?
이게 네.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영 점 일 그램 차이도 아니고 영 점 영일 그램 차이가.
네.
두 번째 샷도 거의 똑같이 추출이 되고 있습니다. 요게 영 점 영일 그램 차이. <laughs> 이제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를 아실지 지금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전략적으로 기획을 하시고 이 그라인더를 수입해 보셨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어떤 게 영 점 일 그램 적게 분쇄가 된 걸까요?
네. 음. 저는 두 번째 같습니다.
두 번째, 정말로요?
네.
대박, 맞췄어. <laughs> 말도 안 돼. 맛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영 점 영일 그램 적게 분쇄가 된 에스프레소는 어떤 걸까요?
이것도 두 번째 같습니다.
대박. 이러면은 영 점 영일 그램도 정확하게 <laughs> 분쇄를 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음.
나는 차이는 못 느끼겠거든요? 이걸 어떻게 맞추지?
아, 이게 어떻게 차이가 나요?
아, 먹어봐요, 이거 진짜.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마케팅이란 말이야.
에이, 진짜 이걸 어떻게 맞춰요? 다시 먹어봐. <laughs> 다시 먹어봐.
다시 먹어봐. 근데?
다시 찍었어요.
<laughs> 그럼 그렇지.
<laughs>
육십삼 밀리미터 코니컬버 그라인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스페셜티나 중강배전에도 엄청나게 좋은 향미와 맛을 표현해주는 그런 커피 그라인더, 우리 메저 코니 Sg 일 차 물량 십이월 십오일 날 정식 수입이 되고, 그 일 차 물량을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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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유민코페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약 링크를 제가 밑에다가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대 안 돼요. 일 차 몇 대 안 됩니다.
음.
우리 메저 필로스 기억나시죠?
아.
삼 분 오 분 컷이었어요.
네.
그 백 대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포포드 두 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코니 Sg 얼마나 할인하신다고요?
오십만 원 상당의 할인을 진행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까지 노유민코페 대표 노유민이었고요.
이알코퍼레이션의 전략기획팀 허지호 부장이었습니다.